아.
근데 윤재 소문 다 났어요. 목동 다닌다고.
두, 두 번, 두 번째로 사진 두 번째로.
아이씨.
하지마. 안 할래 그냥.
알겠습니까? 그러면 여기 do 있죠?
아, 야, 이러고 있을게, 이러고 있을게.
어?
Do 이 자리에 뭐 쓰면 안 된다?
그러고 지옥 어디 갔어? 지옥.
are 쓰면은 병신입니다.
지옥 지옥. 응?
근데 왜 R이어야 돼요?
지옥. 지옥?
응. 아 그러네. 아 오케이.
아니니까.
아.
아, 아니. 아, 진짜,
알았다고.
어.
아. 아.
여- 여기서 use가 일반 동사니까 do를 이렇게 쓴다 이거야.
지워줘봐.
그치?
지워줘
어.
오.
빨리.
자, 그러면은 자, 여섯 번째.
여섯 번째.
여섯 번째.
여섯 번째.
자, 그래서 화학자들은 어, 뭐 기호를 사용하는데 뭐 수학처럼 어.
이게 뭐야, 씨.
이기호?
기호요? 기호하니까 지호 보고 싶다.
아 지랄 하기야.
자, 이거 됐고.
별걸 다 질투냐?
뭔 질투요. 꺼지는 재민지야.
자, 그 다음 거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볼게요.
안 통해요.
자, 해봐.
문제 진짜 제대로 읽어봐.
어, 맞아, 맞아.
자, a chemical formula lists.
이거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쌤, 잠깐만.
아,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자, all the elements that form
유지, 유지.
아 왜?
each molecule and uses a small uh, number to the bottom right of an element symbol to stand for the number of atoms of that element.
시간 시간 없으면 영어 왜 읽음?
자, 해봐, 해석해봐.
아.
읽어야 니들이 이제 무슨 말인지 아니까 시대. 아, 너무.
토끼가 자꾸 쳐다봐.
선생님, 선생님,
아, 왜,
제일 싫어.
선생님.
왜?
신경 쓰여.
Formula가 뭐예요?
아, 자꾸 쳐다봐.
어?
Formula?
거기 귀 속에 대해서.
아, 지금 할 거야. 야, 해석해봐.
화학, 기호, 기호.
<clears throat> 자, 화학. 자, formula 공식이죠, 공식.
아, 공식.
화학식 화학식.
알았다 말했잖아.
어, 화학 공식은
알았는데.
과학식이라고.
자, 리스트 한다. 여기서 리스트가 뭐예요?
나열 나열한다.
나열한다, 나열한다.
뭐 나열한다.
나열한다.
<clears throat> 자, all the elements.
모든 원소.
어, 모든 자, elements가 원소예요,
원소.
원소, 원소.
원소. 어, 화학 공식은 어, 이런 걸 하는데 그런데 자, 뭐 하는?
Form하는.
뭐요? 뭐 form이 뭐예요, 여기서?
구성하다, 구성하다.
구성하는 자, 뭐를
오. 이런 식으로.
분자를
네,
각각의 분자를 구성하는 원소.
몇 반이야?
5번? 4번?
와, 아 진짜 상당히 맞았는데.
그치? 어. 너희들 이제 그 저 원소 이런 게 모여서 이제 분자가 돼.
아
주영아 괜찮아?
네?
괜찮아?
패턴 또 나와요?
괜찮아? 너 뭐 졸리거나 그런 거 아니야?
몇 반이지? 아 진짜 기억이 안 나.
그래? 어.
나도 몰라.
자, 어, 이런 거를 나열하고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
강준아.
자, 그리고 uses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잘 봐 이거.
네.
이거 uses는 자, 왜 헷갈리게 나올 수 있어?
왜 이러는 건데?
동사 2 번인데 자, 이거는 그렇지.
use로 use로 use로.
use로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헷갈릴 수 있는 게 왜 그래? 여기에 하나 나오고 여기에도 나왔거든. 이 list하고 form 두 개가 나와서 헷갈릴 수가 있다는 거.
아, 리스트.
뭐랑 병렬인지. 알겠어?
아,
응?
그러면 이거를 병렬 구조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거다? 해석으로 하는 거야. 해석으로.
한번 해볼까요? 아니.
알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어. 자, 그러면 이 화학 공식은 모든 이거를 나열하고, 그지?
비나?
응.
그리고 이 화학 공식은 뭐 한다? 사용한다.
잠깐만. 원자가 모여서 분자가 되는 건가?
아, 저 뭐지, 이 새끼. 그것도 모르냐, 이 새끼야?
엥 나도 모르는데.
너도 몰랐잖아.
나도 모르, 나도 모르는데.
분자가 모여서 원자 되는 거 아니에요?
쌤 빅뱅 후 몇 초에 원자 만들어졌어요?
자, uses 자, 사용한다.
분자, 분자가 뭐게?
야, 조용해. 이 화학 공식이 사용하는데
아,
작은 숫자, 작은 숫자.
야, 이거 빨리 하고 해야 너희들 쉬었다가 할 수 있다고. 알았어?
안 쉬어도 돼요.
예, 예.
쉬어야 돼요.
작은 숫자, 작은 숫자.
작은 숫자, 작은 숫자.
자, 작은 숫자를 자, 사용하지.
저.
자, 근데 어디에?
예.
어디에?
어, bottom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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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분 아래
오른쪽, 오른쪽 아래.
어, bottom right.
bottom bottom 아래 부분.
오른쪽 밑에.
밑에.
그쵸? 이런, 이런 식으로 H2O 이런 식으로 오른쪽 밑에.
아, 그 말이구나.
오른쪽 밑에죠. 근데 뭐에?
오. 어, 원, 원소 기호.
뭐에? 원소의
원소
기호, 기호.
원소 기호
상징 상징
기호잖아, 기호.
원소
심볼
닥쳐.
원소 기호의 여기에 맞지?
예.
<clears throat> 작은 수 이거에 작은 숫자를 사용한다. 자, 이거 하기 위해서
나타내기 위해서.
자, 위해서 자, stand for가 뭐야?
그렇게 상징하다.
대표하다, 나타내다.
거기서 뭐라 나왔어요?
나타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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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뭇을 나타내다
뭐뭐를 나타내다 어.
뭐뭐를 둘 다 나온대?
<clears throat> 자, 뭐를 나타내기 위해서?
숫자 숫자
야, the number of 나왔네. 그죠?
수 수 수
자, the가 나오면 뭐뭐의 수.
수.
그래서 여기 a가 나오면 안 되죠.
예.
네네네
A number of 하면은 많은이 되니까.
예
A number of면 많은이에요. 아, 아니에요. 그러면 뭐? 뭐의 숫자를 나타내기 위해서?
원 원자 원자 원자들
원자 원자 원자들의 수.
그 원자의 수를 나타내기 위해서.
원자. 수.
구성 물질
봤어요.
근데 뭐에? 그 원소에.
아 맞. 에?
그 원소의 원자의 수를 나타내기 위해서.
엘 element가 되겠지.
이거잖아. 맞지? 이 원소의 원자 수를 나타내기 위해서.
원소잖아, 원소.
맞습니까?
뭐랬냐?
예, 예.
어. 자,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.
응?
오케이?
원소의 수를 나타내는 게 원자 아니야?
머리가 오자마자 나가 있길래.
뭐 했냐?
인광에서 나와야 쌤 원소의 수를 나타내는 게 원자 아니에요?
이게 뭐 별 내용도 없는데 졸라 기네.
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뭔 개소리야.
그건 뭔 소리야?
우리 엄마가 그랬어요.
아우렐리오.
아우렐리오 소리야 안진 소리야.
아우렐리오.
자, 그 다음에 여기 7번. 어, 7번은 이 요거의 예예요.
이게 진짜 너무 한 시간 사.
예시. 어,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 이거죠.
어?
자, 근데 이거가 어, 나오고 나서 이제 8번이 나오는 게 더 구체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어, 요거를 예라고 해서 좀 더 구체적 어떤 구체적인 어, 좀 더 구체적인 예시로 어, 볼 수 있겠지. 음.
얼른 적어.
그러니까 얘를 뭐 화학식 어, 어, 화학 방식이라는 예라고 볼 수 있고 자 여기에 그걸로 보면은 자 for example 자 해봐
아, 재수없어.
예를 들어.
또 어 그래 그래 자 하면 예를 들어서 뭐다 그 화학
Chemical
아이씨.
공식 자 물에 대한 화학 공식은 뭐 이거다 그지 어 자 이게 예를 들어서
네.
저거 이 크게 썼어요.
뭐라고요?
왜 이 크게 썼어요?
어 그러네.
이게 이제 그거 아니 원래 작게 써야 되는데 여기 프린트가 그렇게 나온 거지.
아 잠깐.
그죠?
아,
야, 이, 이 작게 쓰는 거 키보드에 있디?
자, 자, 그다음
응, 있어.
있지 않아?
응, 있어.
그다음 <clears throat> 뭐예요?
나만 없어?
That tells us that. 그죠?
깜짝 깜짝 써야 돼.
그것은 <clears throat> 자 말한다.
뭐야?
사형식. 자, 우리에게 that 어, 이라는 것을
울봐.
존나 싫어.
그쵸?
나?
자, 뭐?
어,
물 분자는
분자.
교동중 같아.
자, be made up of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.
빡빡이 아니지.
자, 물 분자는 <clears throat> 자, 뭡니까?
내 손
두 개의 산소.
두 개의 수소.
아.
와우.
자, 그래서 HN2 atoms 두 개의 수소
아.
원자.
어, 원자와 그리고 하, 산소 하나
아. 말, 말이 잘못했다.
원자.
어, 원자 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을 해준다.
오케이 끝.
야, 안 봐.
어? 아톰?
봐, 돼. 별거 아니야.
그래서 그 구체적인 예시는 물.
괜찮어?
아토?
자, 물 H2O.
아토? 아토? 오 아토?
아?
아 너무 너무 끝났어.
자, 알겠습니까?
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
이거 된다. 된다.
그래서
열하나.
조용히 해야겠다.
열한 시
화학도 이렇게 그쵸? 이렇게 기호로 나타낸다.
아.
그쵸? 우리가 빨리 읽고 어, 그걸 하기 위해서 시간을 좀 덜.
저기 얘 옆에 뭐, 뭐라고 적은 거예요?
뭐 이거?
우리 여자친구 있어?
아, 얘 옆에 얘 옆에.
물, 물, 물,
이거?
예.
물.
물, 물, 물.
아.
18 문제.
야, 그러면 야, 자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
오, 쉣.
30분까지?
개, 저 아가리 찢어버리 새끼. 씨. 자, 잠깐 쉬었다가 합니다. 알지? 어.
아.
나 핸드폰
사랑은? 아니, 왜?
어?
아 개어려워.
핸드폰 배터리 빨라.
아 그럼 못함?
아 진짜.